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7월 17일 날 제주 세계문화유산센터에 왔습니다. 여기에서는 제주 아시아를 그리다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마침 이번 전시에 기획자로 참여한 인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송인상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인도하고 그 스리랑카 작가를 추천하고 이번에 여기 평론을 쓰면서 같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이 송 선생님이 작가의 작품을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사실은 이 작품은 이번 전시에서 가장 이 지금 우리가 코로나 전국을 코로나 때문에 사실 모두가 힘들어 하시는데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을 좀 대변하고 표현한 작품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예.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림들 속에서 보면 여러 병상들을 보게 되죠.
예. 예.
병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 그러면은 우리가 떠오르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 환자들이 어떻든 어디 병상에 눕는다는 걸 생각하겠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러한 그 침대를 통해서 지금 우리 시대가 갖고 있는 어떤 아픔도 표현하고 동시에 우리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고독감을 드러내면서 그리고 이 형식적으로는 인도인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그 정서들을 건축적인 것이나 이런 도상들을 드러내고 있는 작품으로서 인도 작가가 바라본 이 시대의 그 코로나 그것을 잘 보여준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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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더불어서 사실은 우리가 그 현대인들은 어떤 그 권력에 의해서 뭔가 통제된다라고 하는 그 시대적인 정말 그 미학적인 측면에서 봐서도 이것이 권력화된 이 시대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정말 그 지배당하는 어떤 그러한 속에서 느껴지는 그 고독감과 권력에 대한 어떠한 그 이야기들을 작가는 은연중에 어떤 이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예. 선생님, 이 작가 이름을 한번 더 설명해 주세요.
이 작가는 그 지지스카리아라고 해서 예, 지지스카리아인데 이 작가는 사실은 그 10년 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있는 그 창동 스튜디오에서 6개월 동안 한국에 머물면서도 작품을 했던 작가로서 인도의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예. 지지스카? 예. 네.
참고로 이 작가는 2012년도 그 이탈리아 베니스 비엔날레의 인도 파빌리온이 생길 때 인도 대표 작가로서도 참가를 했었고요.
예. 네. 네. 예.
그리고 이 작가는 한국에 대한 그 작품도 한 적이 있는데 어떤 작품이 사실은 제가 기억에 남냐면 이 아파트를 그리면서 아파트가 조그만 조각배 위에 얹혀있는 그 아파트를 그립니다.
네네.
그건 다시 말하면은 뭔가 작가가 바라봤을 때 한국의 그 건축 문화가 굉장히 불안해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작가는 뭔가 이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아픔들과 또는 가지고 있는 어떤 모순점들에 대한 그 집요한 어떠한 그 미학적인 관심과 사회적인 비평적인 관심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고 드러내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선생님, 잠깐만요. 여기,
이 작품도 마찬가지로 같은 작가 작품인데요.
예. 네.
사실 이 작가는 예, 사진 작품입니다.
이거 사진 작품인가요?
그래서 이 작품도 말씀드리면 작가의 정말 생각을 많이 드러난 작품인데, 이 작가는 그 원래 1990년대 초에 인도 케렐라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그 어떤 학부를 다니고 델리에 와서 대학원을 다닌 게 90년대인데, 그때 이 작가는 델리에 와서 델리가 갑자기 도시화되는 그러한 세계화라는 그 흐름 속에서 이 도시화를 경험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때 많은 그 판잣집들이, 아시겠지만 그 슬럼가들이 그 돈이 있는 권력자들에 의해서 건축물이 세워지면서 그 많은 공간 속에서 서로 대립되는 것들을 목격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그러한 상황들을 기록하는데, 이 작가가 중요한 것은 단지 그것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 뭔가 그 유머러스한 이야기를 담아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런 건축은 작가가 디지털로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상당히 이걸 넣음으로써 뭔가 이걸 그런 서로 화해를 시도하는 것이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그런 화해를 의도하는 그런 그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선생님, 여기 이 작가 작년에 참여했었던 작가인 것 같은데요.
네네, 이 작가도 사실 인도 작가들이 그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것은 인도 사회가 도시화되는 과정에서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상처들을 보듬는 작품이라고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봤던 지지 스카리아도 그렇고 이 작가는 이제 그 판다, 자그나스 판다라고 해서 인도를 대표하는 그 중요한 작가의 이제 그 위치에 있는데요.
예.
이 작가도 역시 이 환경 문제를 다룹니다. 그러니까 도시화되는 과정에서 그 새들의 서식지가 사라지고 동물들의 서식지가 어떤 내몰림으로써 느끼는 인간의 정말 그런 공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그러한 그 어떤 것들을 드러냈는데, 여기서 직선적인 것들은 우리가 도시화되는 과정에서 느끼는 하나의 건축적인 이미지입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 건축적인 어떤 그런 인간이 만든 인공적인 것과 그 속에서 느끼는 어떤 인간과 자연의 그런 공존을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아시겠지만 요즘 보면은 우리가 미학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어떤 타자라는 말이 있죠.
예.
그동안 우리가 정상인과 비정상인 또는 인간과 동물 해서 뭔가 인간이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자만심들이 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우리는 어떤 동등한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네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작가는 옛날 전통적인 인도의 그림에서 나오는 것과 또는 지금의 이야기, 그리고 인간과 동물 또 그런 걸 통해서 서로 이분법적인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인공과 자연의 그런 대립이 가져오는 아픔들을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 작가가 꿈꾸는 것은 하나의 유토피아적인 삶을 지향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 이번에 처음 참여한 그 스리랑카 작가죠? 이 작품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네, 스리랑카 작가는, 이 작가는 사실은 1990년대, 80년대에 스리랑카의 사회 문제, 스리랑카의 사회 문제라고 하면은 스리랑카의 내전이 1983년부터 2009년까지 이어집니다.
예. 네.
근데 그 내전이라고 하는 것은 인종적인 문제인데, 스리랑카는 싱할라족이라고 하는 원래 본토민과 인도에서 유입된 타밀족이 같이 공유해서 사는 나라인데요.
예.
거기서 이제 민족적인 어떤 대립이 발생하는데, 그 원인이 81년도에 자프나 공공 도서관이 불을 어떤 방화에 의해서 전수됩니다.
예. 예.
근데 그것이 굉장히 스리랑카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이유가, 이것은 타밀의 모든 문화 역사가 담긴 도서관인데 이것이 불이 나요.
네.
근데 그 불난 것이 바로 스리랑카의 내전의 동기가 되는 합니다.
아.
근데 이 작가는 그 당시부터 이 북아트, 그러니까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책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골동품의 상가에서 도서화에다가 상당히 뭔가 좀 그것을 두각적으로 드러내고 그 안에 이제 총알이라든지 그러한 상처들을 어떤 이야기하는 이야기들을 담고 해서 북아트라는 개념으로 한 10년, 20년 반 상당히 작품을 하다가 2000년대 들어서 이 작가는 그런 구상적인 회화에서 이 추상적인 그림으로 이제 발전하는데, 이제는 내면화된 것이죠.
예. 예.
그동안 사회에 대한 울분들을 이 내면화시켜서 보시는 작품처럼 굉장히 에너지틱하죠.
네네.
형식적으로는 이 작가가 일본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일본의 여행을 통해서 이 서예라든지 일본 회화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그러한 단순한 여백임이라든지 그런 것을 어떻든 받아들여서 작가 나름대로 이 추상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작품들을 보시면 알지만은 이 에너지가 굉장히 느껴져요.
예.
그래서 그 작가가 한 오랫동안 사회적인 이슈, 아까 말씀드린 스리랑카 내전의 그러한 그 아픔들을 담아냈던 이 북아트라는 것을 통해서 어떤 체화됐던 그런 아픔들을 이 추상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작가는 이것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우리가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상상력과의 거래다. 보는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상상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한 이 작가가 오랜 동안 그 사회적인 이슈를 작품화했던 것이 지금은 좀 더 내면화되고 좀 더 다듬어지면서 이제는 추상적인 것조차도 뭔가 그 에너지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네. 예, 이 작가 이름 한 번 더 알려주세요.
킹스데이입니다. 이분은 스리랑카 콜롬보 대학에서 그 미술을 가르치고 있는 인도 현대 미술의 그 리더 중에 한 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제주 세계문화유산센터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